오늘 특강 내용은 여러분, 제가 개인적으로 애정이 굉장히 많이 가는 주제입니다. 어떤 주제냐? 그럼 왜 그러냐? 실제로 제가 이 퓨처셀프 이 17번째 챕터를 읽으면서 어우, 지금도 말하면서 조금 소름 돋는데 어우, 소름 돋아. 왜 그러냐면은 어우, 소름 돋네 진짜 계속. 제가 이 챕터를 정말 몰입해서 읽고 저도 모르게 정말 의식적으로 한 게 아니라 저절로 한 행동이 있어요. 진짜 저절로 한 행동. 그래서 제가 그 순간을 잊고 싶지 않아갖고 고 대표님한테, 우리 고 작가님한테 바로 전화해서 굉장히 즐겁게 통화를 했어요. 그게 아직도 생생하게 기억이 나요. 도대체 뭐길래. 제목 한번 읽어보면은 절대 무너지지 않는 미친 듯이 강력한 힘은 여기에서 나옵니다. 이 퓨처셀프 인생특강 17번째 시간의 주제거든요. 여러분, 우리는 이제 상황마다 뭐 맥락마다 다 다르겠죠. 근데 우리는 여러분 강력한 힘이 모두에게 필요합니다. 먹고 살려고, 버티려고, 내가 하고 싶은 거 해내려고. 강력한 힘이 있으면 너무 좋겠죠. 그것도 그냥 강력한 힘이 아니라 미친 듯이. 이게 이 강력한 힘의 뿌리입니다. 도대체 뭐길래? 같이 한번 파고 들어가 보시죠. 여러분, 퓨처 셀프는 이게 대국민 필독서잖아요. 제가 1강에 이런 게 기록이 남아있잖아요. 이거 100만 명 읽으셨으면 좋겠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제가 특강을 찍으면서 공부를 더 열심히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출간 전에는 이 5번 읽을 때는 혼자 공부한 거잖아요. 그러면서 감동 굉장히 많이 받았는데, 고 작가님이랑 얘기하면서 감동을 굉장히 많이 받았는데, 이제는 댓글이 달리고 리뷰를 보잖아요. 와, 각자만의 상황에서 아우 소름 돋아. 정말로 많은 분들이 이 퓨처 셀프를 지금 깨닫고 계세요. 그래서 500만 명 읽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정말 요즘에는 책을 많이 안 읽기 때문에 1등 베스트셀러도 100만 권 넘어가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저는 말도 안 되는 목표를 잡은 거거든요. 근데 저는 그걸 안 잡을 이유가 없다고 생각해요. 저는 이 대한민국 사람들이 퓨처 셀프 개념을 깨달아서 이걸 진짜 고유명사로 제대로 쓰기 시작하면은 뭔가 가시적인 변화가 확실히 일어날 수 있다고 저는 좀 믿음이 있어요. 제가 그래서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는데 이게 두근두근 내용인데, 공부해도 설명하지 못하면 모르는 것과 같다. 공부해도 실천하지 못하면 모르는 것과 같다. 공부하고 있는가. 이걸 우리가 어떻게 하기로 했죠? 퓨처 셀프로 공부를 바꾸기로 했죠. 퓨처 셀프를 설명하지 못하면 모르는 것과 같다. 퓨처 셀프를 이해했어도 실천하지 못한다면 모르는 것과 같다. 그래서 제가 진짜로 부탁을 드렸잖아요. 여러분을 위해서요. 퓨처 셀프라는 이 개념을 주변 사랑하는 사람들한테 한번 말씀을 해주세요. 그러면 이제 그 사람들이 뭔데 퓨처 셀프가, 여러분이 설명을 하셔야 될 거야 되잖아요. 그렇죠? 이해도가 부족하면은 설명이 힘듭니다. 근데 여러분, 이해도가 부족한데 퓨처 셀프로 살아갈 수가 있을까요? 이렇게 anti-fragile한 게 없어요. 어우, 소름 돋아. 그냥 내 사랑하는 사람들한테 퓨처 셀프라는 개념을 알려주고 나는 이해도를 더 높이고 나는 더 퓨처 셀프답게 살아가고. 와, 이거를 제가 1강 때부터 못 말한 게 지금 아쉬울 정도예요.
근데 늦은 건 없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주변 사람들한테 퓨처 셀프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줘 보세요. 이렇게 독서하면은 아우 진짜 계속 소름 돋네. 이것보다 완벽한 독서는 없어요. 아우 좀 짜릿짜릿해요 저는. 자, 댓글을 또 좋은 게 많이 있어서 제가 퍼왔거든요. 구독한 지는 정말 꽤, 꽤 오래됐습니다. 댓글은 처음 써봅니다. 그러니까 이 책은 정말로 댓글을 처음 써봅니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정말 이 채널에 감사한 게 많습니다. 스터디언 채널이죠. 덕분에 제 인생이 많이 바뀌었거든요. 고등학교 졸업하고 대학교 중퇴 이후 하루하루 딱히 목표 없이 회사 생활만 했습니다. 하지만 이 채널을 알고 나서 매번 마음만 먹고 뒷전이던 영어 공부를 본격적으로 시작하고 사이버 대학교도 입학하여 공부하고 있습니다. 제가 37살에 대학 입학이라니 상상도 못했습니다. 여러분 다 퓨처 셀프 얘기죠? 내 미래를 한정짓지 말라. 오히려 상상력을 총동원해서 내 미래를 그려라. 졸업까지 2년 남았는데 오늘 저의 2년 뒤 퓨처 셀프에게 편지 한 통 남겨보려고 합니다. 저의 2년 뒤 퓨처 셀프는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을 하고 각종 모든 영어 관련 자격증, 시험, 이를테면 토익, 토플, 오픽, 테솔, IIT 자격증을 다 섭렵하려고 합니다. 이런 고퀄리티 명품 강의를 매일 업데이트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목표도 없이 하루하루 살던 저를 이렇게까지 변화할 수 있도록 도움 주신 신박사님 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 더욱 발전해서 그렇고 그런 사람이 아닌 둘도 없는 사람이 되어보겠습니다. 근데 유튜브 공짜잖아요, 여러분. 그쵸? 이렇게 사신 거는 여기 이제 썸네일에 해피라고 적혀 있는데 해피님이 해내신 거예요. 뭐 저는 한두 명한테 이렇게 말했겠습니까? 다 그러면은 37살에 대학 갈까요? 안 간다니까요. 해피님이 해내신 거예요. 그다음에 이 개념이 <laughs> 너무 명료한 글이 있어서 갖고 왔어요. 퓨처 셀프. 미래의 나에게 똥을 던지는지 <laughs> 선물 보내는지 매 순간 선택하고 있습니다. 저는 몇 년 동안 일을 하면서 영상을 듣거나 딴짓을 굉장히 많이 하는 악습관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퓨처 셀프를 만나고 나서 미래의 나에게 매 순간 선물을 보낸다는 상상을 하며 순간에 딴짓하고 싶은 욕구를 물리쳤습니다. 이틀째 성공이에요. 그냥 이걸 자꾸 리마인드 하시면 돼요. 미래의 나에게 선물만 보내는 현재를 살 것을 매 순간 잊지 않고 살아가려고 합니다. 찬란한 우리의 퓨처 셀프를 위하여. 너무 좋죠? 네, 복수님께서 박사님 저를 가져다 쓰세요라는 말에 운전하다가 눈물이 왈칵 나와버렸어요. 저도 이런 거 보면 눈물 나요. 그동안 박사님을 봐왔기에 그 찐심이 정말 가슴 깊이 와닿습니다. 퓨처 셀프로 살아감으로써 은혜를 갚을게. 너무 좋은 말이죠. 그 다음에 여러분, 이거는 거짓말이 없어요. 제가 왜 이걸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냐면은 저랑 친한 선후배들이 있을 거잖아요. 실제로 뭐 대학교를 같이 나오고 뭐 회사 생활 같이 하고 실제 지인이 있을 거잖아요. 그분들도 제가 5년에 한 번 만나거나 10년 동안 지금 못 만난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가끔 전화 연락을 하거든요. 근데 어떤 후배는 저한테 뭐라 그랬냐면은 형 유튜브 맨날 보는데 학교 다닐 때보다 대화 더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저는 형 맨날 보는 것 같아요. 제 실제 지인이 저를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니까요. 그래서 여러분이 저를 실제 그 5명 중에 1명이라고 가져다 쓰시면은 저는 여러분들의 평균 5명이잖아요. 그렇죠? 그 중에 1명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저희는 오로다데이도 있고요. 오로다데이도 있고요. 싱큐 오프 모임도 다 돈이에요, 여러분. 진짜 돈 아닌 게 없어요. 다 대관하고 다 돈이거든요. 저희 스태프도 들어가야 되고. 근데 우리는 우리 회사의 퓨처 셀프를 본 거예요. 그게 맞는 거예요. 고객을 위해서, 독자를 위해서 돈을 더 쓰는 방향. 뭐예요? 퓨처 셀프는 우리 회사 상상스퀘어에 퓨처 셀프에 투자를 해야죠, 우리가. 아우, 소름 돋아. 그쵸? 그래서 저를 실제로 만날 기회도 있으세요. 실제로 만날 기회도 있어요. 그래서 저를 가져다 쓰세요. 저는 여러분의 좋은 형, 오빠일 수도 있고요. 동생이 될 수 있고요. 아들일 수도 있고요. 삼촌이 될 수도 있고요. 다 될 수 있어요. 친구일 수도 있고 뭐 여러분이 뭘 원하시던 가져다 쓰시면 됩니다. 그게 똑똑한 거예요. 저는 법정 스님을 제 멘토로 삼았었다니까요. 저 법정 스님 만나본 적 없어요. 저는 링컨 혼돈의 시대 리더의 탄생 읽으면서 링컨 진짜 그 아빠가 공부를 방해했을 때 그 느낌이 어땠을까? 그 다음에 책이 없어서 막 10km를 막 걸어간 링컨의 마음은 어땠을까? 저 열정이다. 저는 막 린든 존슨 이런 거 보고 배운 거예요. 저 그 사람 이미 죽은 사람이에요, 심지어. 근데 심지어 유튜브에 나와서 행사장에서 만날 수 있는데 저를 가져다 안 쓸 이유가 있나요? 쓰세요. 퓨처 셀프로 학생들에게 진로 지도를 했습니다. 항상 목표를 정하고 그러면 어떤 노력을 할까로 얘기했는데 타임머신 타고 퓨처 셀프가 와서 얘기를 한다고 하니 좀 더 구체적인 느낌이 드는 것 같았습니다. 학생들에게도 저도 퓨처 셀프를 미스터 비스트 이거가 너무 좋죠. 미스터 비스트 영상도 보여주고 지금 어떻게 행동을 하는 게 퓨처 셀프로 되어가는지 이해시키기 좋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훌륭한 선생님이네요. 그 다음에 대구에서 당일치기로 오로다데이를 처음 참여해봤습니다. 신선하고 감동적이었습니다. 새벽에 일 마치고 오셨네요. 아침 차편으로 가는 거였지만 퓨처 셀프 해보니 두고두고 후회할 것 같아서 움직였습니다. 벌써 이런 말을 하시잖아요. 퓨처 셀프 해보니. 안 읽으시면 안 된다니까요. 다녀오면 더 좋아지겠지라는 생각도 들지만 부담감도 생겼습니다. 또다시 퓨처 셀프로 생각하니 미비하지만 조금씩 기존 악습을 끊으려는 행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너무 좋아요. 싱큐베이션 완주도 가능해 보입니다. 여러분, 싱큐베이션이 4,000명으로 시작을 했거든요. 다 막 에너지가 끌어올라서 시작을 했어요. 첫 서평을 2,000명인가 내셨을 거예요. 두 번째 서평을 한 1,100명 내셨을 겁니다. 세 번째 서평은 700명. 결국에는 여러분, 누구를 위해서가 아니라 여러분을 위해서 좋은 책 5권을 읽고 서평을 쓰면 저희가 막 정말로 멋진 수료증, 막 메달 이런 것도 줄 거거든요. 그렇게 저희 회사가 돈을 써가면서 하는 일인데 여러분들한테 싱큐베이션 하니까 돈 내십시오 이런 것도 안 하는데도 안 해요. 그만큼 여러분 뭔가 이렇게 퓨처 셀프를 따라서 살아간다는 건 생각보다 쉬운 일이 아닙니다.
생활 속, 인간관계 속 사업적 측면에서도 적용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인풋하면 아웃풋을 해야 합니다. 이게 그 모든 집약체입니다. 단 하루라도 시행해 보세요. 왜 영상에서 이렇게 강조하시는지는 조금 공감이 갑니다. 조금은. 네, Y가 이렇게 프로필인데, 프로필 Y님이신데 오로다데이에 다녀왔습니다. 여운이 가시지 않습니다. 진짜 저는 오로다데이는 다 참여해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저희가 하는 행사 중에 제일 큰 행사거든요. 그건 이제 PDS 다이어리 사용자만 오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희는 정말로 좋은 다이어리를 파는데 거기다가 이제 부가 서비스, 무료 부가 서비스를 단톡방, 무료 강연, 오로다데이 뭐 아낌없이 여러분들한테 투자하는 거죠. 왜? 그게 우리의 퓨처 셀프니까. 신영준 박사님 덕분에 대한민국의 미래가 밝습니다. 아니에요. 그냥 그렇게 사고방식을, 사고 실험을 해보시면 돼요. 우리가 함께 있어서 행복한 거예요. 왜? 여러분이 아무도 안 봐요, 제 유튜브를. 그럼 저는 근데 똑같이 떠들고 있어요. 그러면 대한민국의 미래가 밝나요? 안 밝아요. 이렇게 실제로 퓨처 셀프로 살아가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을 섬기는 사람이고 저는 여러분들에게 메시지를 전달하는 사람이지 저는 뭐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리더십을 갖고 내가 총대 매겠다는 항상 각오는 돼 있죠. 저도 PDS 다이어리 66 챌린지 싱큐베이션 덕분에 일상이 행복해져서 주변에 그 가치를 전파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전체가 스터디언의 영향으로 물드는 날을 꿈꿉니다. 박사님 꼭 건강해주세요. 저 요즘에 건강도 좀 좋아졌어요. 저 팔굽혀펴기 한 달 전에 10개 한다 그랬죠. 오늘 저 15개 했어요. 15개. 더 좋아지고 있어요. 저는 좀 보여드릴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아, 여러분 또 요것만 보시고 오늘 끄셔도 끝났어요. 노력의 여러분 사전적 정의가 뭔지 아세요? 이건 두근두근에 있는 내용입니다. 절판됐어요. 노력의 사전적 정의는 뭐 열심히 하다 그런 게 아니에요. 목적을 이루기 위하여 몸과 마음을 다하여 애씀이에요. 굉장히 중요하죠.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그냥 열심히 하는 게 아니라 몸과 마음을 다한다는 거예요. 손도 발도 부지런히 움직여야 되고 마음은 집중하고 몰입한다는 거예요. 근데 봐보세요. 그러면은 노력이 부족해. 그러면 거기에 뭘 물어봐야 돼요? 목적이 뭔데? 뭘 위해서 이렇게 몸과 마음을 애쓰고 있는데? 근데 대부분은 여러분 자기의 노력의 목적이 명백하지가 않아요. 그게 뭐예요? 퓨처 셀프인 거예요. 제가 여러분 이거를 6년 전에 썼거든요. 제가 이거를 안 좋아하고 여러분들이랑 상호작용을 하면서 이걸 안 추천할 수가 있겠습니까? 제가 500만 명 읽어야 된다고 말을 안 할 수가 있겠어요? 없어요. 그냥 저는 이걸 파편적으로 이렇게 썼는데 그 모든 거를 집대성한 게 퓨처 셀프라는 개념이에요. 노력, 노력, 노력하는데 도대체 뭘 위해 노력하냐는 거예요. 그게 나를 행복하게 해주는 목적이에요? 이거 진짜 중요한 거거든요. 이걸 여러분 진짜 곱씹어 보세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 우리가 뭐예요? 미친 듯이 강력한 힘의 원동력은 어디서 나오냐? 필요에서 열망으로, 열망에서 앎으로 나아가라. 그래서 오늘 챕터는 뭘 설명해 주냐면 감사의 힘을 설명해 줘요. 앎이라는 거는 그러니까 필요보다 윗단계가 열망이고 열망보다 윗단계가 이미 안다는 거거든요. 근데 앎은 뭐로 표시되냐면은 감사로 표시가 됩니다. 제가 진짜로 감사의 기도를 옛날에 좀 했었었거든요. 근데 최근 1, 2년, 한 2, 3년간 해본 적이 없었던 것 같아요. 정말로 근데 제가 이 챕터를 읽고 나서 아직도 기억나요. 저희 집 한 11시, 11시 반 그 정도였거든요. 골방이 있거든요. 이거를 읽고 나서 저도 모르게 손이 모아지더니 저희는 이제 상장이 목표잖아요. 여러분 제 스타벅스 아이디도 IPO 1조예요. 기업을 1조 가치로 상장시키겠다. 근데 제가 상장시켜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서 제가 쌓아온 부를 사회에 환원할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이게 진짜 뭐 쓴 것도 아니고 저절로 저절로 됐어요. 그냥 손이 깍지가 껴지면서 지금도 그거 말하면 가슴이 뛰어요. 진짜로. 그럼 저는 여러분 큰 돈을 사회에 환원하는 게 목표인데 저는 지금까지 3억 했는데 요즘에는 저희가 좀 이제 잠복기라서 못하고 있거든요. 조금씩 1,000만 원씩만 요렇게만 하고 있거든요. 제 다음 목표는 고 작가님이랑 10억 펀드, 남을 도와주는 10억 펀드를 아마 사랑의 열매도 할 것 같은데 거기에 이제 그 초고액 기부자 펀드를 조성을 할 수가 있어요. 거기다 해보는 게 목표예요. 그러니까 이제 1억 1억이 아니라 다음 단계는 10억. 그 다음 단계는 뭐 100억 한꺼번에 못 가면 20억도 해보고 그러는 거죠. 아니면 10억을 한 번 더 한다거나. 그게 저는 행복해서 하는 거예요. 그걸 하고 싶어서 미친 듯이 열심히 일하는 거예요. 너무 행복해요. 여러분, 제가 하나 알려드릴까요? 받으면 기쁘죠. 받으면 기쁘잖아요. 솔직히 그쵸? 근데 왜 주는 기쁨이 받는 기쁨보다 큰지 아세요? 받는 기쁨은 내가 타이밍을 정할 수가 없어요. 누가 타이밍을 정해주는 거예요. 근데 내가 누구한테 베풀어서 내가 누굴 도와줘서 기쁠 수 있으면은요, 내가 언제든지 행복해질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누굴 도와주는 거에서 기쁨을 얻죠? 그러면 기쁨의 끝이라는 게 없어요. 다 내가 갖고 있는 걸 다 도와주죠? 그럼 모든 거를 진짜 여러분이 그건 무한대요. 전체를 사회에 환원한 거니까. 저는 그런 사람이 되는 게 목표입니다. 그래서 열심히 그거를 뭐 나중에 대면하겠습니다가 아니라 틈나면 올해도 그래서 저희 미혼모 센터에 500만 원 조금 넘게 기부할 거고요. 그다음에 손웅정 감독님네 축구 클럽도 제가 거기도 사단법인이거든요. 후원한 지 연속으로 후원한 지 5년 넘었죠. <clears throat> 그래서 올해도 못해도 1,000만 원을 합니다. 저는.
그래서 여러분, 이 감사가 오늘 왜 이렇게 또 제가 신났냐면은 이걸 좀 정확하게 알려드릴 수 있어요. 자, 퓨처 셀프를 그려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 퓨처 셀프가 내 삶을 들어온다는 거는요, 여러분. 자, 그냥 여러분이 쉽게 이해할 수 있게 그냥 돈으로 산정을 할게요. 여러분, 근데 돈보다 더 중요한 건 많습니다. 아니면 건강도 있을 거예요. 건강. 이거 건강할까요? 오랜만에 건강? 여러분이 아파요. 아니면 그럼 두 개 다 할게요. 여러분이 100억 벌고 싶어요. 그게 이제 미래의 나로 여러분이 이제 설정을 한 거예요. 퓨처 셀프예요, 그게. 근데 현재 나는 어때요? 막 탈골, 어깨에 막 충돌 증후군 때문에 힘들고 막 어깨 빠지고 여기 엘보 이것 때문에 힘들고 막 그래요. 저가 그렇거든요. 퓨처 셀프는 뭐예요? 다 난 거예요. 그럼 퓨처 셀프로 살아간다는 게 뭔지 아세요? 이제 느낌이 오세요? 그러면은 이거를 퓨처 셀프를 이렇게 덩어리로 봐야 돼요. 그러니까 내 삶에 퓨처 셀프가 들어온다는 게 뭐냐면요, 이걸 덩어리로 볼 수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나는 5년 뒤에 날 거고 3년 뒤에 날 거고 1년 뒤에 날 거지만 지금의 나부터 행복해야 돼. 왜? 그게 하나의 과정이니까. 이게 내가 행복했던 거에 시작점이 있었을 거잖아요. 그렇죠? 행복이 하늘에서 뚝 떨어지지 않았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퓨처 셀프를 여러분 상정했다는 거는, 내 퓨처 셀프를 만났다는 거는 내가 지금 현실에서는 거기에 뭐 상응하는 게 아무것도 내 손에 없지만 나는 지금부터 행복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덩어리로 봐야 돼요. 쉽게 말씀드릴까요? 여행은 어때요? 가면 거기 여행에 도착! 와! 지금부터만 설렌다 그러나요? 여행은 어때요? 비행기 발권할 때부터 설레요. 계획 짤 때부터, 그 다음에 유튜브로 막 거기 나라 확인할 때부터, 아니면 지역 확인할 때부터 설레요. 그게 여행이 전형적으로 퓨처 셀프를 명료하게 볼 수 있는 거예요. 왜? 나는 여행을 갈 게 명백하잖아요. 그렇죠? 내가 저기에 갈 걸, 아, 이거 여러분 진짜 이거는 여기 책이 안 나와요. 여러분 뭐예요? 여행이라는 게 퓨처 셀프의 아주 너무 쉬운 개념이에요. 여러분 여행 가는 거가 지금 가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1년 뒤에 갈 수도 있고 6개월 뒤에 갈 수도 있는데 나는 거기 간다는 게 너무 명백하잖아요. 그럼 발권할 때부터 행복한 거고 돈 모으는 순간부터 행복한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이걸 덩어리로 생각해야 된다. 그래서 내가 지금 퓨처 셀프를 만났다는 거는 그러면 그러잖아요. 여러분 퓨처 셀프로 살아가고 계십니까? 감사함이 나와야 돼요. 감사함. 그러면은 저는 이거 생각하고 댓글 가져온 건 아닌데, 어? 볼까요 한번? 감사라는 말이 있을까? 아, 이건 감사합니다.
근데 여기 구체적으로 단어가 감사합니다라는 없는데 보면 다 기뻐하시잖아요. 그렇죠? 근데 이제 감사의 표현을 더 많이 하시죠? 그러면은 여러분 전 다 라이브 찐으로 해서 그래요. 이걸 하다가 저걸 요거에 맞춰서 갖고 온 게 아니라 그냥 좋은 댓글만 갖고 왔는데 혹시 지금 현재가 감사합니다 이런 문구가 있었나 찾아본 거예요. 근데 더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그러니까 감사하다는 말을 표현한다는 건 여러분 뭐냐면은요. 이 퓨처 셀프에서 제가 뒤에 읽어드릴 건데 이미 나는 그거를 이뤘다는 거예요. 퓨처 셀프니까 나 당연히 그게 될 거니까. 근데 이게 어려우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제가 계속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 아, 너무 좋다. 당신이 무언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면 그것에 대해 건강하지 않은 애착이 있다는 것이다. 필요는 심한 결핍을 암시한다. 따라서 무언가 필요하면은 그것이 충족되기 전에는 온전한 삶을 살지 못하거나 행복하지 않다. 열망이 필요보다는 더 건강한 정신 상태다. 하지만 열망 역시 결핍된 상태다. 무언가 원한다는 것은 그것을 갖지 못했다는 뜻이기 때문이다. 암, knowing이죠, knowing. 앎은 열망보다 더 높은 수준이다. 앎은 자신이 원하는 것을 이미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이다. 그러면 인생의 수영과 평화, 감사의 삶이 된다. 인생은 20세기 초 작가이자 신비주의자 플로렌스 신은 믿음이란 이미 받았다는 것을 알고 그에 따라 행동하는 것이다. 사실 이게 제가 고 작가님한테 들었는데 이게 성경 말씀에 가깝대요. 성경 말씀에 가깝대요, 이게. 그래서 크리스찬 분들은 이게 더 깊게 와닿을 수도 있어요. 아마 이제 그런 걸 거예요. 제가 기독교인이 아니라서 정확하게 모르는데 그런 걸 거예요. 하나님을 믿음으로써 그냥 죽어서 구원받는 게 이미 구원받았다 뭐 이런 개념이래요. 그래서 이 작가가 크리스찬이기 때문에 그런 영향을 분명히 받았을 거예요. 근데 뭐 너무 좋은 말이죠. 믿음이란 이미 받았다는 것을 알고 그에 따라 행동하는 것이다. 근데 이거는 나중에 이런 거 관련해서 뇌과학적으로도 좀 증명된 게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도 제가 자료를 찾게 된다면 다 기회 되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거 관련해서 책 쓰시는 분이 조 디스펜자죠. 그래서 읽어보면은 제가 여기 영어로도 밑줄 쫙 그어놨잖아요. 감사는 무언가를 받기 위해 사용할 수 있는 강력한 감정이다. 보통 우리는 무언가를 받은 다음에 감사함을 느낀다. 감사라는 감정에는 감사한 일이 이미 일어났다는 신호가 들어있다는 거예요. 뭔가를 받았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따라서 감사하거나 고마움을 느낀다는 것은 궁극적으로 받은 상태에 있음을 의미한다. 감사함을 나타낼 때 우리의 무의식은 미래의 현실이 지금 이 순간에 나타난 것이라고 믿기 시작한다. 미래에 느낄 감사함을 지금 느껴야 한다. 이거는 이성적인 과정이 아니라 본능적인 과정이다. 당신이 마땅히 받을 자격이 된다고 생각하는 것은 무엇인가? 당신이 원하는 것을 받기 전에 이미 받았다고 감정에 무의식에서 알려줄 수 있을까? 원하는 것을 받으려면 지금 미리 감사를 나타낼 수 있어야 한다. 뇌과학적으로 설명하는 거예요.
이 조 디스펜자 교수님은 이거 유명 팟캐스트도 많이 나오고 그래요. 최근에도 나왔어요. 최근에도. 본인 유튜브도 크고. 의사 선생님인가 그럴 거예요. 제 기억에. 교수님인가? 아무튼 책 많이 쓰시는 분이에요. 사람들이 원하는 것을 얻지 못하는 주된 이유는 그 자신이 그것을 얻을 자격이 없다고 느끼기 때문에. 이거 굉장히 중요한 문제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은 크게 꿈을 꾸지 못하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그 중에 그거의 대주주 중에 한 명이 누구냐면은 내가 과연 그럴 자격이 돼? 내가 스스로 성장형 사고방식을 못 갖는 거예요. 그러니까 머리로는 목표를 상상할 수 있을지 몰라도 감정이 목표를 실현하는 일을 방해한다. 진짜 멋있는 말이거든요. 정말로 완벽하게 설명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퓨처셀프는 500만 명 읽어보다 보는 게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왜? 이렇게 책이 머리로만 이해하는 게 아니라 온몸으로 이해되는 게 과연 몇 개나 있을까 저는 싶을 정도예요. 그래서 퓨처셀프는 500만 명 읽어봤으면 좋겠다. 그들은 미래의 나를 믿지 않는다. 감사의 힘은 여러분 이미 일어난 일에 감사를 표현하는 데 있다. 미래에 받고자 하는 것을 미리 감사함을 나타내면 그 힘은 극적으로 강력해져서 열망에서 앎으로 나아가게 된다. 근데 저는 이 말이 진짜 뭔지 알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저랑 오늘 고 작가님이랑 아 진짜 우리 회사 빨리 상장했으면 좋겠다. 근데 그게 말을 잘못한 거예요. 왜냐면은 저희 회사가 올해 매출이 100억이 넘어가면 이제 상장은 원할 때 하면 돼요. 그러니까 제가 표현을 잘못한 거예요, 그거는. 그러니까 빨리 상장이 돼 있었으면 좋겠다 요거를 묘사하고 싶었는데 뉘앙스는 뭐라고 전했냐면 우리가 상장이 안 되는데 되고 싶다 그런 식으로 말했기 때문에 제가 잘못 말한 거거든요. 근데 저랑 고 작가님이랑 이제 그런 얘기를 하고 있다니까요. 둘이 8년 전에 만났을 때 이 출판사가 뭐예요? 이 자기개발이나 경영경제 10위 안에만 들어가면 소원이 없겠다. 이게 우리의 목표였어요. 그 당시에는 여러분 그걸 꿈꾸지 못했어요. 내가 출판사를 해서 그건 1등 작가랑 레벨이 다르잖아요. 1등 출판사에 그러니까 대주주가 되고 싶다. 근데 그걸 어떻게 꿈꾸게 됐냐? 지난 시간, 지지난 시간 다 계속 배웠거든요. 여러분이 5년 단위, 10년 단위 계획을 세우시고요. 어때요? 1년에 우선순위 3개 정해갖고 저랑 고 작가님은 그걸 누구보다 열심히 했어요. 이번 연도 우선순위 진짜 열심히 하자. 이번 연도 우선순위 진짜 열심히 하자. 정말로 쉬지 않고 열심히 했어요. 정말로. 요즘에는 그러면서 둘이 건강을 굉장히 챙기고 있거든요. 그래서 둘이 건강도 많이 좋아졌어요. 저는 이렇게 영상 찍는데 최근에 이 영상 찍으면서 컨디션이 이 정도로 좋았던 적이 있나 싶을 정도로 지금 컨디션이 나쁘지가 않아요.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그러니까 상상력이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1년 단위로 우선순위 3개를 악착같이 해내는 게 중요하고요. 근데 그 1년 단위의 구체적인 목표는 상위 목표, 여러분 퓨처셀프 목표에 연결돼야 되고요. 그러면서 매번 감사할 수 있어야 돼요.
이게 정말 구체적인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이 딱 넘어가죠? 그럼 보이는 게 달라요. 더 쉬운 얘기 해드릴까요? 여러분이 영어로 읽기를 뭐 말하기는 좀 어려워요. 읽기가 제일 쉬워요. 근데 여러분이 영어 읽기랑 쓰기까지 완벽하게 원어민 수준으로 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이거는 누구나 노력하면 되는 거거든요. 말하기는 액센트랑 intonation, 뭐 리듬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쉽진 않아요. 근데 그것도 열심히 하면 돼요. 안 되지가 않아요. 시간이 오래 걸릴 뿐이에요. 근데 읽기는 다 되는데 여러분이 봐보세요. 지금 영어로 완벽하게 이거 한국말을 읽듯이 한글을 읽듯이 책을 술술 읽는 분은 거의 없거든요. 우리나라에. 한 뭐 많아봤자 5%거든요. 근데 여러분이 내가 갑자기 영어로 다 읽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은 유튜브를 영상을 영어로 다 볼 수가 있거든요. 자동 자막이 있어갖고. 그럼 여러분이 생각하지 못했던 게 보이기 시작해요. 그러니까 사람은 왜 여기서 그러니까 imagination이 more important하다 than 뭐다 하면 날리지보다 지식보다. 왜? 내가 알고 있는 것에서만 국한되면 더 나아갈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악 물고 상상을 해야 되고 그냥 상상을 하면 안 되니까 제가 뭘 알려드렸죠? 독서를 하시고 이런 좋은 특강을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제가 다음에 여기 책에 안 나온 거 말씀드렸잖아요. 여러분 주명 5명 평균이 여러분이 아니라 지금 여러분이 가장 즐겨보는 채널 5개가 여러분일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굉장히 높습니다. 이것도 여러분 두근두근에 나온 내용인데 진짜 이거 명언이에요. 이거 제가 한 말이거든요. 우리가 맨날 뭐 없을 때 야 그 나물에 그 밥인데 이러잖아요. 그쵸? 그 나물에 여러분 그 밥도 배고프면 맛있어요. 때로는 부족함이 풍족함을 이겨요. 부자들이 막 맛있는 거 먹어도 아 이게 왜 이렇게 맛이 없냐 이러는데 배고파 보죠? 그럼 다 맛있어요. 다 맛있어요. 이게 뭐예요? 감사한 거예요. 감사할 수 있죠, 여러분? 그럼 뭐 100억이 중요한 게 아니고 10억이 중요한 게 아니고 뭐 여러분이 어떤 차 어떤 아파트에 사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감사할 수 있죠? 그럼 여러분은 무조건 행복해질 수가 있는 거예요. 왜? 이거 다 동의하잖아요. 배고프면 다 맛있어. 왜? 감사하니까. 너무 중요한 거예요. 내가 배고픈데 누가 뭐라도 줘. 너무 감사하잖아요. 그렇죠? 너무 맛있어요. 그리고 허기가 졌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가 뭐에 만족이 안 된다는 거는 너무 풍요 속에 빈곤으로 살아가는 걸 수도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대한민국이 막 너무 힘들다 힘들다 하는데 GDP가 35,000달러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나라는 최저임금으로 해도 거의 2만 달러에 가까운 나라거든요. 그러니까 GDP가 2만 달러가 안 되는 나라가 여러분 100개가 훌쩍 넘을 거예요. 근데 우리는 거기서 감사를 못 느끼고 있거든요. 너무 안타깝죠. 더, 더, 더만 바라고 있거든요. 그런 것만 보고 있고. 저는 옛날보다 돈을 많이 벌었어요. 근데 그게 중요하지가 않아, 이제는요. 퓨처 셀프를 만나면은 그냥 내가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게 너무 감사해요. 너무 감사해요. 우리 직원들 뭐 하나라도 더 해줄 수 있고 우리 고객님들한테 뭐 하나라도 더 해줄 수 있는 게 너무 감사해요.
저희는 오로다데이 하면서 돈을 많이 썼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너무 행복했다는 후기를 보니까 그냥 너무 그저 감사해요. 저는 거기에 가서 노력을 하고 에너지를 쏟고 저희 회사에 리소스를 투입한 건데 저는 뭘 받은 게 없는데 여러분들의 고마움을 받아서 저는 여러분들이 받은 거에 10배를 받았어요. 그냥 감사해요. 진짜 너무 좋죠? 그냥 저는 이거를 깨닫고 나서 더 그냥 삭발만 하고 외모는 이제 신경 같은 것도 안 써요. 그냥 삭발만 하고 다니는 거예요. 옷도 그냥 깔끔만 하면 되고 냄새 안 나면 되고. 여러분 퓨처셀프는 진짜 500만 명 읽어봤으면 좋겠어요. 그럼 대한민국 조금 진짜 퓨처셀프 500만 명 읽으면은 대한민국 많이 바뀔 것 같아요. 저는요. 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판권을 정말 픽해주신 우리 사랑하는, 제가 존경하는 우리 고영성 대표님한테 제가 진심으로 감사하다고 말씀을 전하면서, 감사하다고 말하기 또 나오네요. 오, 소름 돋았어. 감사하다고 말씀을 전하고 함께 읽어주셔서 저에게 또 여러 댓글을 주시고 상호작용을 통해서 저에게 더 큰 깨달음을 주신 우리 사랑하는 스터디언 가족 여러분, 우리 퓨처셀프 독자 여러분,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다고 말씀드리면서 저는 다음 강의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또 만나요.